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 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린이분들. 오늘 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자, 여러분, 이렇게 주식 투자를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계속 상승하면 좋겠지만 여러분들이 고민될 때가 있을 거예요. 매도를 언제 해야 되지? 자, 그 부분에서 이런 신호가 나오면은 무조건 매도해야 된다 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 JYP 아시죠? 남친 짤로 유명한 JYP 대표께서 제 기억에는 아는 형님에 나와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건강해지려고 사람들이 뭐 오메가3니 비타민이니 이런 걸 먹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건강해지려면 좋은 것을 먹는 게 아니라 나쁜 것을 안 먹어야 된다라고 말을 했어요. 저는 그 말에 정말 100번 1000번 공감을 합니다. 그 말은 왜냐? 주식 투자에도 100% 통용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실 때 굳이 좋은 것만 너무 이렇게 고를 필요도 없어요. 주식 투자는. 왜냐? 주식 시장은 우상향하는 게 당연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중에 상장 폐지를 한다거나 급락을 한다거나 그런 주식이 있겠죠. 그 주식들이 나쁜 겁니다. 그런 나쁜 주식만 이렇게 피하면은 자연히 알아서 나중에 딱 보면은 상승이 되어 있는 투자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론은 주식 투자할 때 굳이 좋은 걸 찾으려고 노력 안 하셔도 나쁜 것만 일단 먼저 걸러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군요. 자, 그래서 여러분 주식에 요것이 나타나면 매도를 고민하자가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자, 딱 한 개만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게 무엇이냐? 바로 대주주 매도입니다. 대주주 매도. 예를 들어서 기릿이라는 회사가 있다고 합니다. 기릿 주식 회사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제가 60%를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가가 좀 오르다가 제가 갑자기 20%를 팔았어요. 그러면은 주식 시장에 나와 있는 개인 투자자분들 어떻게 생각할까요? 뭐야, 이 회사를 가장 잘 아는 기릿 주식회사 주식을 팔았다고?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 말은 주가에 영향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나쁘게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 대주주 매도는 최악의 결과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대주주가 자식 같은 주식, 제 자식 같은 거죠. 만약에 기릿 주식 회사가 있다면. 그런데 그런 주식을 매도한다? 하나의 예시를 들어보자면은 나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건 나, 그리고 우리 부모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부모님이 날 파는 거와 같은 이치예요. 기릿아, 저쪽 집에서 너를 1억에 사간다구나. 냉큼 가버리렴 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아유, 저 기릿을 뭐 얼마나 잘못했으면 부모가 1억에 팔어 라고 말을 할 겁니다. 그거와 마찬가지죠. 자, 여기서 보시면 이거는 이름은 비공개로 했습니다. 이름이 약간 백제젠이랑 비슷한 이름을 가진 주식인데 이 주식에는 대주주 매도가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 나오고 계속 주구장창 나왔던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금 결과는 이렇게 되어버렸죠. 자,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거 말고도 당연히 떨어질 이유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대주주 매도라는 거는 그것을 더 심화시키고 그 다음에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확신을 줄 수 있어요. 아, 이 주식이 이렇게 잘 아는 그 대표도 이 주식을 파는데 왜 개인 투자인 내가 투자를 해야 될까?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기사를 보시면은 철도가스 남북경협주, 그때 한창 많이 올랐죠. 한 2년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때 대주주 임원 주식 매도가 잇따랐습니다. 왜 했을까요? 네, 당연히 자기들이 생각했을 때 아이고, 야 기리사 너 1억에 팔렸단다. <laughs> 뭐 잘가 라고 하는 거죠. 근데 내 가치가 원래 1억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그리고 코스닥 신라젠 대주주 매도 쇼크, 바이오주 랠리 중 지분 파는 대주주, 그리고 임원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보통 이후에는 주가는 내리막길을 걷게 됩니다. 자, 그러면 대주주가 왜 팔까요? 더 올라갈 걸 모르고 멍청해서? 아니죠. 이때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주가가 내리고 있는데 파는 대주주는 없어요. 그건 더 심각하죠. 얼마나 정말 개똥 같은 주식이면 내리고 있는데 팔까? 더 내릴 것 같으니까 팔겠죠. 그러나 아니면은 뭐 급한 돈이 필요하거나 그런 상황에도 당연히 안 좋겠죠. 그런 거는 더 심각하다고 생각을 하고 결국 파는 이유는 제 가격보다 고평가가 되었다고 자기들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매도를 하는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검은색에서 누가 대주주가 매도를 했다고 해요. 그래요. 그나마 이해가 가지 않습니까? 자기 주식의 가치보다 좀 높게 올라가니까 이렇게 매도를 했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빨간색에서 만약에 대주주 매도가 나왔다. 이거는 심각하죠. <laughs> 네. 이거는 심각하다고 생각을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이 주식에 볕들 날이 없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도 과언이 아닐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무조건적인 매도 사인은 아니에요. 아니 무슨 소리야, 길이 헷갈리잖아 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딱 보시면 돼요. 누가 얼마나 매도했느냐에 따라 다르다는 점 세 가지 예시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예시로 들어드리는 종목일 뿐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니라는 점, 제가 추천한다고 오르는 것도 아니고 제가 판다고 해서 내리는 것도 아닙니다. 아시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시입니다. CIS라는 기업인데요. 최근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주주들이 기분이 좋겠죠. 자, 그런데 갑자기 공시를 딱 봤더니 임원, 주요 주주, 특정 증권 등 소유 상황 보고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거를 딱 클릭해 봤더니 이렇게 매도를 했네요. 원래 33만 4천 주를 들고 있었는데 21만 4천 주를 팔아서 12만 주만 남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팔았어요. 12만 주에서 8만 주만 남기고 4만 주를 팔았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건 대주주 매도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그렇게 영향이 아직은 커 보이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정명수라는 분은 이렇게 보유 지분이 0.21%밖에 원래 되지 않았어요. 원래 되게 낮았던 대주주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신호로는 딱 체크해 볼 수는 있으나 무조건적인 하락 신호라고는 볼 수 없다. 자, 이해 가셨죠? 그런데 만약에 여기 김수아라거나 아니면 GB홀딩스 이런 이제 큰 대주주 5% 이상 들고 있는 사람들이 매도를 했다면 한번 생각을 꼭 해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주주 중 한 명이긴 해도 1% 미만은 양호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그게 신호탄이 돼서 그 뒤에 잇따르기 시작하면은 그거는 아주 깊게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LG전자를 한번 그 다음 두 번째 예로 보도겠습니다. 자, 그럼 만약 여러분들이 개인 투자자예요. 이렇게 크게 주식이 오른 걸 알고 계실 겁니다. 그 애플카 때문이었죠. 자, 그런데 만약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했어요. 그럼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하지만 대주주 중에서도 여기서 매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그게 누구냐? 바로 국민연금입니다. 국민연금. 국민연금이 12월 17일, 12월 30일, 1월 6일 지금까지도 지속적으로 계속 매도를 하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양도 원래 10%에서 9.7% 이런 식으로 크죠. LG전자 안 그래도 큰 기업인데 그 기업 중에서 한 0.3%씩 매도를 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또 봐야 될 점은 국민연금도 하루하루 주가는 예측하지 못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얼마나 아쉽겠습니까? 국민연금 그 운용하는 사람들도. 그래서 절대라는 건 없다. 하지만 한 달 뒤에 LG전자 주가는 어떻게 될까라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국민연금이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세진TS라는 기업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을 때 여기서 갑자기 대주주 매도가 나왔어요. 자, 이 대주주가 누구냐? 임원, 주주, 특정 증권 등 소유 상환 보고서 김인식, 이걸 봤더니 49%에서 46%, 2.3%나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변경 사유도 보통 적어 놓습니다. 뭐 다른 데 어떤 데 뭐 투자를 하기 위해서 아니면 어디에 사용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했는데 이 변경 사유도 적지도 않고 그냥 매도를 해버렸어요. 거기 보시면 여기 김인식 46% 최대 주주이죠. 이 정도 규모면은 무조건 돌다리를 두들기다 못해서 부셔질 때까지 한번 때려봐야 됩니다. 이게 무슨 일이 있는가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아까 보시다시피 다 급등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쏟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급등하고 난 다음에 대주주가 나왔다면은 손 뻗는 거를 살짝 주의할 필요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때 가서 매수를 한다? 대주주는 파는데 일개 개인 투자인 내가 매수를 한다? 그건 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반대를 한번 알아봐야겠죠. 자, 반대가 뭘까요? 대주주 매도가 있다면 대주주 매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예만 딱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반대는 대주주 매수, 자사주 매입은 매우 큰 호재입니다. 자, 올해 3월 현대차, 현대모비스 대주주 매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의선은 현대차 주식 1.8%인데 0.05% 증가했다. 그리고 모비스 주식도 2일째 매수를 하는 대주주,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현대차는 미친 듯이 상승했죠. 이 말이 뭘까요? 나에 대해서 저 기릿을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저희 부모님이 아유, 야, 너는 여기서 끝날 애가 아니다. 더 투자해줄게. 더 열심히 날아봐 라고 하고 저에게 오히려 파는 게 아니라 저를 투자하고 저를 더 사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주가는 당연히 그 대주주가 그 가치를 알지 않겠습니까? 쭉쭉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대주주 매도가 나오면은 이제 그 양에 따라 다르지만 만약에 5% 이상의 대주주가 매도를 한다 그러면은 한번 신경을 써봐야 됩니다. 그리고 소소한 뭐 한 0.1% 그런 매도는 그냥 신경을 안 쓰셔도 되지만 지속적으로 여러 명이서 이렇게 매도를 하기 시작한다면 그것 또한 한번 신경을 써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반대 대주주 매수나 자사주 매입 같은 경우는 매우 큰 호재입니다. 그 회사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사람이 어휴, 야, 이 주식은 이거보다 더 올라가야 정상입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이죠. 자, 오늘 또 기린이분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기릿이었습니다.